안녕하세요. 돈 세는 무망마가 돈 버는 티비 이천희망TV 이천입니다. 주식은 상장 폐지가 되면요, 내가 투자한 돈을 모두 날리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ETF 투자했는데 ETF가 상장 폐지가 되면 과연 내가 투자한 돈은 어떻게 될까요? 며칠 전에 삼성자산운용 홈페이지에 들어갔다가요, ETF 상장 폐지 공지를 보고 뉴스를 검색해 보니까 같은 날 다른 자산운용사 ETF 세 개를 더해서 총 일곱 개 ETF가 상장 폐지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ETF 상장 폐지를 주식 상장 폐지처럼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이 있다면 많이 놀랄 수도 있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투자한 ETF가 상장 폐지가 되면 내가 투자한 돈은 어떻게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거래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요, ETF 상장 폐지 기준이 다양하게 예시가 돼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조건들이 있지만요, 대부분의 ETF가 상장 폐지될 때는 상장지수펀드, 수익증권 상장법인의 투자신탁 임의해지 기준이 거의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ETF 투자자들한테 이 상장 폐지 기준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으니까요. 단지 이 내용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보여드린 삼성자산운용의 ETF 상장 폐지 공지사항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 내용을 치고 들어갔더니요, 일단 상장 폐지 사유 발생일은 이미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 날 발생을 했습니다. 구월 칠일에서 구월 이십사일까지는 상장 폐지 전에 안내를 해주고 있고요. 이티에프의 순자산 가치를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유동성 공급자, 즉 엘피가 양방향으로 효과를 내는 그 의무가 면제되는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이 구월 칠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날 매매거래 정지가 되고요. 상장 폐지 예정일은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매매거래 정지가 되기 전까지 이티에프를 청산하지 못했다면요, 구월 이십구일 날 그 날짜 기준으로 투자신탁이 해지가 되고요. 시월 오일 날 해지 상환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상장 폐지 이티에프를 보유한 투자자분들이 유의할 사항이 좀 있는데요. 상장 폐지 예고로 인해서요, 유동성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즉 매도와 매수 거래량이 확연하게 줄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보면 매도는 많지만 매수는 적거나 거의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무리하게 이티에프를 청산하려고 하다 보면요, 나쁜 가격에 매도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상장 폐지일이 구월 이십팔일인데요. 영업일 기준으로 그 전일, 즉 구월 이십오일부터는 ETF 거래가 정지가 됩니다.
유동성 공급자, 즉 엘피, 즉 이티에프의 순자산 가치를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유동성 공급자 역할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좀 하셔야 되는데요. 시장에서 거래되는 이티에프가 실시간으로 순자산 가치에 맞지는 않습니다. 순자산 가치보다 높게 거래가 되면요, 엘피는 그거보다 낮은 가격을 내서 순자산 가치에 가격이 수렴하게 하는 역할을 하고요. 순자산 가치보다 낮게 이티에프가 거래되면 높은 가격을 내서 다시 가격을 끌어내려서 순자산 가치에 수렴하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역할은 반드시 의무고요. 반드시 엘피가 해야 되는 업무입니다. 이 상황을 위반하면요, 거래소로부터 경고를 받고요, ETF 상장 폐지의 요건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ETF 상장 폐지가 고시된 다음에요, 이렇게 가격을 내는 의무가 면제되는 기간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월 칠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는 이 의무는 면제가 되고요. 단지 장중 순자산 가치에서 기초자산 해지에 소요되는 최소 비용을 차감한 가격 수준의 매수호가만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티에프를 이 기간 동안 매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유동성 공급자의 매수호가에 따라서 이티에프를 매도하게 됩니다. 상장폐지 ETF 보유자분들이 유의할 사항이 좀 있는데요. 매매거래 정지일 이전에는 엘피가 제시하는 매수호가로 매도가 가능합니다. 즉 구월 이십사일까지는 특별히 다른 매수자가 나타나지 않는 한 엘피가 제시하는 매수호가로 매도가 가능하고요. 그 가격이 마음에 안 들면요, 상장 폐지일까지 이티에프를 보유하고요. 상장 폐지일까지 보유했을 때 순자산 가치를 기준으로 산출한 해지상환금을 받게 됩니다. 그 날짜가 아까 말씀드린 시월 오일이 됩니다. 순자산 가치에서 세금을 제한 해지상환금을 지급하게 되는데요. 이 점이 주식의 상장 폐지와 ETF 상장 폐지가 다른 점입니다. 상장 주식은 상장 폐지하면 투자금 전액을 손해보게 되지만요, 이티에프는 해지상환금보다 비싸게 이티에프를 매수했을 경우에만 손해가 발생합니다. 즉 상장 폐지로 인해서 해지상환금보다 싸게 매수했다면요, ETF 상장 폐지로 전혀 손해를 보지 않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ETF 상장 폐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ETF 투자할 때 한 가지만 제가 유념할 사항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이 많지 않은 이티에프는 투자하시는 거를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이유는 팔고 싶을 때 원하는 가격으로 매도할 수 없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비슷한 유형의 이티에프라면요, 이왕이면 거래량이 많은 이티에프로 거래를 해야죠. 매수도 잘할 수 있고 매도도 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골드 선물은 코덱스 골드 선물하고 타이거 골드 선물이 있는데요.
이 자료를 준비할 때 거래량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코덱스 골드 선물은 매수 매도가 구만 주대고요. 타이거 골드 선물은 매수 매도가 이만 주대였습니다. 따라서 내가 좋은 가격으로 사기에도 코덱스 골드 선물이 유리하고요. 내가 원하는 가격에 팔기에도 코덱스 골드 선물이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훨씬 적은 타이거 골드 선물보다는 유리하게 됩니다. 오늘은 내가 투자한 이티에프가 만약에 상장 폐지가 되면 내가 투자한 돈은 어떻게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돈관리 되세요.